거임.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헬기를 타고 가을빛 산림으로 이동해 더 많은 자원을 채집하세요. 헬기? 헬기가 어딨음? 좀비 나오는 거 아니지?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저 있구나, 헬기. 아, 제 책이 나올 것 같아. 가자! 가을빛 산림으로 이동해. 다시 가을빛 산림 고. 와우. 비무장 상태에서도 채집할 수 있지만 도끼와 곡괭이를 사용하시고. 이거 누가 해놨네? 누가 해놨는데? 가져가면 안 됨? 꿀 채집. 불을 피워보세요. 벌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리나요? 지성. 아, 추워서 사람 들어가 있는 거야? 밤에? 추워서? 나무. 어우. 숙련도 레벨이 상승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추워해? 어머, 나 어떡해. 특성 능력, 채집, 습득 가능. 나뭇가지 넝쿨 습득. 벌목술, 부싯돌, 강력한 신체. 모바일로 더 많이 하게 생겼다. 날이 밝았쥬? 목재. 와. 암석. 이건 돌 아님? 이건 나중에 돌이 아님. 열매 같은 게 있나봐. 아닌가? 이게 나무랑 열매랑 다른 거야? 아, 이거구나. Very, very good. 나무, 나무. 베리류를 더 찾으러 가야겠는데. 무서워. 짖지 마. 아니, 뭐야, 넌. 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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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야, 뭐하냐, 너는. 내 개는. 무섭잖아. 아씨. 너무 센데? 어쩜? 걔가 어디서 나타날 줄 알고.
으, 무서워. 나 싫어. 싫다고. 으, 징그러, 이씨. 뒷문도 있네. 헌터의 상자. 으, 징그러. 난 싫어, 좀비. 아, 뭐, 좀비 영화는 못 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싫어. 오, 사라졌어. 하. 아까 그 나무 아님? 배가 꼬르륵거려. 어떡해. 어, 무슨 소리야? 나도 총 갖고 싶어. 아, 있구나. 예. 깜짝이야, 니네, 씨, 니네 둘이, 씨, 씨. 있다. 유채. 유채? 유채 어디다 써? 유채나무를 해먹나? 나는 지금 딴 게 아니라 먹을 걸, 그렇지. 먹을 게 필요해. 연명하고 있어. 아, 순찰병이 있구나. 팰 수가 있네? 허. 그런 짓은. 아, 왜 나를 공격해? 왜? 순찰병 왜? 왜 나 왜? 내가 뭐 잘못했는데? 오, 당황스러워. 내가 뭘 잘못했죠? 암석 어딨음? 이거, 아, 있다. 왜 나를. 저 빨간색 자동차 맵에 떠있는 그게 그건가봐요? 좋아. 막 크랜베리를 지금. 으, 어머나. 이런 건 또 궁금하죠? 고기 나와? 수색. 고기 나와. 너 뭐 가져왔어? 야간에는 대량의 감염자가 어쩌고 나 집에 갈래. 근데 이 게임 너무 밤에 그렇다. 우리 애 저기다 놓고 와도 되는 거야?
야, 달팽아? 달팽이 어딨니? 밖에 있을 거니? 엄마, 누나 들어갈게. 아, 나 이런 게임 피말려, 피말려. 이거 연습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으아, 으아. 직업? 아, 이거 직업 있는 거구나. 나무나 광석. 갓개공이 뭐야? 광석 캐는 게 어떻게? 아, 놀래라. 다행이다. 버섯. 기계공? 기계공 했다 망하셨대. <laughs> 싸우지 마요. 우리 행복하도록 해요. 누가 죽었다. 그지? 이거 무덤 생긴 거지, 그지? 사람끼리 죽이고 그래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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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곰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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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곰 있어. 곰 있는 데서 사람을 뭐 채집하라고 하거나 하면 안 되지, 사람이. 엄마야. 야씨, 오지게 넓네, 이거. 쟤 뭐야? 뭐하냐? <laughs> 엄마. 이거 마? 또 이상한 소리 나, 이상한 소리 나, 이상한 소리 나. 이상한 소리 나. 어, 깜짝이야. 직업은 신중히. 들깨는 죽여볼까? 들깨는 피가 얼마나 다를까? 아이고. 땅에 얼마 안 달아. 도망가. <laughs> 지금 여긴데. 아, 지금 난이도가 다 있구나. 이거 난이도 2짜리구나. 여기서 이걸 다 하고 집에 갈 땐 어떻게 가? 채집을? <laughs> 나 이것까지만 하고 더 못할 것 같은데 굳이 이것 때문에 여기 들어오면은 내가 무슨 소리야? 난 그냥 겁이 많은 게 문제야. 저 완전 질겜러라서 막 스탯도 있고 사람들이 막 정리한 것도 있고 한데 그런 거 안 보고 지멋대로 노는 타입이라 도와주셔도 존나 답답. 지쳐 지쳐. 이게 무슨 소리야? 아, 3, 2, 1. 꽉, 꽉. 야, 추우면 이걸 덮어. 못하겠다. 제가 모바일로 익숙해진 다음에 게임을 다시 켤게요. 지금은 도저히 내 멘탈로 할 수 있는 게임의 상태가 아니고. 대화창 눌러봐요. 아하! 뭐가 이렇게 많냐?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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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친구가 되어주어 고마워. 아, 무서워.
수령. 헬기 어서 타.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철수 지점 가야 돼, 헬기? 가는 길에 말을 캐면 좋을 텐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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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소리는 잘 땄네. 운송. 일괄이동? 발송. 엄마, 나 뭐 보내버렸네? 해피나루 집 갈 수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놀러왔어요. 올. 올. 우왕. 구경 좀. 오, 자개장. 오, 침대. 오, 2층. 오, 3층. 아, 오, 아, 크랜베리를 따가고 싶다. 구경이나 하고 가. 아이, 그만 던져! 어허, 어허. 그냥 날 줘. 나도 좀 던져보고 싶으니까. <laughs> 긴말 왔어. 알았어요. 내가 다음에 젤리빈 잔뜩 갖고 와가지고 네 발에다 던져줄게요. 아? 아니, 시내를 어떻게 가는지 내가 알아야지. 젤리빈 알려줘, 젤리빈.
어, 살았다.
하늘에 상자가 없는데? 아! 떨궜네? 없는데? 너무 덩쿨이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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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아! 아! 아. 없는데. 응? 나도 할 수 있어. 나는 왜 못하지? 헉, 어머, 여기 이쁘다. 아, 다 왔어. 아, 나도! 어? 뭐 나왔는데? 나왔다! 투척을 어찌함? 아, 야! 야! 야, 난 두 개밖에 없었다고. 나 어디 가서 끌까요? 알려주셔야죠. 그러니까 내가 나가도 내 캐릭터가, 어우, 좀비, 으. 나가도 거기 있단 얘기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방송 안 할 때도 할지도 모르니까. 아, 폐인 됐네? <laughs> 꼬라지 보소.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laughs> 오늘 어쨌든 재밌었고 이런 방송 안 해봐가지고 하다 보면 저도 드립도 치고 재밌어지겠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